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한컴 MDS라는 종목 차트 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주가가 굉장히 많이 급등을 했는데 메타버스 사업 가시화 성장성 부각 전망에 주가가 좀 급등을 한 듯 합니다. 일봉상에서 보게 되면은 여기 2만원짜리가 round figure 자리로 굉장히 의미가 강한 그런 자리인데 강하게 양봉을 뽑아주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고요. 일단 갭을 띄우면서 주가가 날아갔기 때문에 주가의 상승이 당분간은 좀 지속될 것이다, 이렇게 좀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제 주가 상승할 때 뉴스를 찾아보니까 한컴 인텔리전스라는 자회사가 메타버스 플랫폼 개발사인 프론티스 지분을 55% 인수를 했다라고 하면서 한컴 MDS에서도 이제 메타버스 관련 사업이 좀 더 가시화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기대감으로 주가가 굉장히 상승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컴 MDS 같은 경우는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소프트웨어 관련 업종인데요. PBR은 1.5배고요. PER가 45.48이고 대주주가 한글과 컴퓨터 대주주로 32.54의 지분을 좀 가지고 있어요. 1998년에 설립이 되었다라고 하고요. 고객은 embedded 시스템을 개발하는 embedded 시스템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 그럼 여기서 embedded 시스템이 어떤 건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떤 제품에 솔루션을 추가로 탑재를 하고 그 솔루션이 제품 안에서 특정 작업을 수행하도록 하는 솔루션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 스마트폰 안에서 휴대폰 안에서 TV 기능이 있다라든지 MP3 기능이 있다든지 그런 MP3 기능이라든지 TV 기능이 잘 작동하게끔 하는 시스템을 embedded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최근 들어서 메타버스 관련 이슈가 부각이 많이 되면서 관련 종목들이 속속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한컴 MDS 같은 경우는 이제 지분도 조금 확보를 한 것이 있고, 이제 이후에 메타버스 관련으로 뉴스가 지속적으로 나면서 주가가 한 번씩 들썩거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밀봉상에서 보시면은 거래량이 한눈에 띄는 모습이 보여요. 상장한 이후에 최다 거래량이 발생을 했고요. 지금 기존에 고점 자리였던 3만원 부근 자리, 요런 부근 자리까지 주가가 크게 올라간다라고 하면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기대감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주가의 추세를 보게 되면은 3만원 부근 올라갔던 2015년부터 주가가 이제 이렇게 쭉 하락을 했다가 바닥 구간을 찍고 나서 코로나 이슈 이후로 바닥이라고 볼 수 있는 자리가 한컴 MDS 같은 경우는 기존에 바닥 구간으로 보는 자리는 이 정도 한 12,000원, 한 300원 정도 자리가 될 것 같아요. 한 12,000원 정도 자리. 네, 요 구간이 이제 바닥 구간으로 볼 수가 있는 자리고, 여기 자리는 이제 지하실 구간으로 볼 수가 있겠죠. 어쨌든 바닥을 다지면서 주가를 띄워 올리고 있고, 이렇게 저점을 조금씩 높여가면서 추세를 상방으로 올려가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저점 대비해가지고 바닥 구간에서부터 현재 주가의 위치가 대략 한 90% 정도 주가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주가가 많이 상승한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주가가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고점의 위치에 있어서 너무 위에서 매수를 잘못한다라고 하면 크게 물릴 수가 있고요. 지금 그리고 보면 이제 어저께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위로 주가의 상승 매물대 라인이 있는 구간이 이제 23,000원에서 요 24,700원 정도 자리, 네, 요 구간이 매물대가 조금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어저께 윗꼬리를 달면서 주가가 내려왔는데, 현재 한컴 MDS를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적어도 한 25,000원짜리까지는 버텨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메타버스 관련 이슈로 뉴스가 나왔고, 그리고 최다 거래량이 발생을 했고요. 한컴 MDS 같은 경우는 실적도 굉장히 좋은 종목이거든요. 연간 매출액이 대략 한 1,500억 정도 나오고요. 영업이익은 이제 2017년 대비해서 다소 많이 줄기는 했는데, 이제 전년 대비해서 하락폭이 많이 꺾였어요. 그래서 이제 이후에는 영업 실적이라든지 이익이 증가를 하게 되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좀 매년 성장하는 모습으로 조금 보여질 것 같고요. 사내 유보율이 2500%, 부채 비율이 46%이기 때문에 굉장히 견고한 실적을 좀 가지고 있고, 모회사가 한글과 컴퓨터라는 국내 공기업에서 한컴을 제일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안정적인 매출을 가져갈 수 있는 모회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후에 주가의 흐름은 재무상 봤을 때 크게 문제는 좀 없어 보입니다. 일단 일봉상에서 봤을 때 거래량이 크게 폭발하면서 주가가 많이 날라갔으니까, 그리고 어저께 거래량이 1100만 주에다가 거래대금이 무려 2420억이나 터지면서 거래대금이 무지막지하게 터졌잖아요. 그래서 일단 조정을 주면서 주가가 내려오는 자리까지 기다려 보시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 직전에 고점 자리였던 3만원 자리까지도 주가가 상승할 수 있을지 한번 주가의 흐름을 보면서 추세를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컴 MDS를 신규로 진입하시려는 분들이 있다면 어느 자리에서 진입을 해야 될까요? 우선 일봉상에서 보이는 의미 있는 자리는 대략 한 2만원 자리하고 이렇게 18,500원 자리 두 자리로 판단이 됩니다. 2만원 자리 정도의 1차 매수, 그리고 18,500원 정도 자리의 2차 매수, 이렇게 매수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오늘 주가의 상승폭이 조금 조정을 줄 수도 있어가지고 지금 마이너스 0.46% 좀 떨어지고 있는데, 분봉상에서 보시면 이제 21,000원짜리에서 한번 오늘 오전에 지지를 받으면서 주가가 이렇게 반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2만원짜리 요 부근에 매물대가 있으니까 우선 정찰병으로만 한 21,000원 정도 자리에 한번 1차로 매수 걸어 보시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2만원짜리부터 추가적으로 내려올 때 한번 매수의 관점으로 보시면 굉장히 좀 좋은 타점에 매수를 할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 이슈도 지속적으로 계속 언급이 될 것이고, 그런 부분에 인해서 저점에서 잘 매수를 하면은 단기적으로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2만원 부근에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어제 직전 고점 자리였던 23,000원 부근 자리에서 매도 처리를 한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으로 한컴MDS 관망하면서 주가의 흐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한컴 MDS라는 종목 차트 분석해봤고요. 주식 투자에 대한 모든 투자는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니까 저 영상은 참고용 영상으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상 앤트맨의 주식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